아, 그냥 먹는.
아, 이거 그냥 준다고?
맛있게 드세요.
왜 안 먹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좋은데 잘 쓸게요.
아, 사람 없어. 네.
삼 번, 삼 번.
사 번. 사 번.
그렇지.
고사장 사 번.
김대보.
김대보 갑니다.
부전승이 좋잖아.
사 번.
아, 부전승.
부전승. 자, 여기는 이따 오후 두 시, 아니 열한 시 반에 할 거예요. 네. 자, 인천대 대장이 안혁진 프로님하고 그 다음에 대장님하고 소녀분이, 배사장하고 버킷리스트 팀, 그 다음 재원 씨하고 손 피디님 네 팀이 먼저 예선전을 치르겠습니다. 지금부터 예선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입니다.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고기가 안 나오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날씨가 안 좋아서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어, 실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날까봐 정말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어, 날씨가 또 좋지 않은 덕분에 제가 <laughs> 다 같이 지금 빵마리 중이어서 너무 <laughs> 다행으로 <laughs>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 한 마리만 잡아도 우승으로 올라갈, 아, 결승? 그죠? 결, 예, 결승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 네, 꼭 한 마리 잡아서 결승에 올라가고 싶습니다. 화이팅! <laughs> 근데 맞나?
물고 있다 지렁이 끝을.
어, 지금 한국낚시방송 이십오 주년 행사를 지금 일부 참석을 했는데요. 어, 고기가 낚일 줄 알았는데 날씨가 안 받쳐주네. 그래가지고 지금 꽝을 쳤습니다. 아, 순위 결정전은 가위바위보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일단 참석해서 여기서 낚시를 해보니까 어, 또 기분도 좋고 어, 힐링이 되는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자, 어종에 상관없이 낚시대회를 토너먼트로 진행했기 때문에 지금 이 번 망갈로가 삼 센티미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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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센티미터. 네. 잡으셔가지고 이 번 망갈로가 결승전에 올라가시고 삼 번 망갈로는 탈락.
세 번 다.
아, 두 명을 이기면 돼요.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예. 예.
자, 한국낚시방송 이십오 주년을 축하드리면서 제가 오늘 멀리 여기 바다낚시공원까지 왔습니다.
네, 일단 개국 이십오 주년 한국낚시방송 이제 축하 말씀 전하면서 어, 저는 올해 처음으로 이제 참가를 하게 됐는데요. 여기 와서 뭐 전문 낚시인들과 일반인들 분들과 좋은 자리, 즐거운 자리 하게 돼서 기쁜 마음으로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재낚시공원 대표로 다 참가한 거에 대해서 되게 자부심을 느끼고 오늘 대회 열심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적으로 조황이 안 좋았었는데 본인의 각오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전주는 조황 많이 안 좋았었는데 아무래도 스텝이다 보니까 최대로, 최대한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서 꼭 좋은 성과 있, 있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한국낚시방송 아, 자선 낚시대회에 참석한 거를 아, 깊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그 저희보다 먼저 시작한 조에서 고기가 안 나와가지고 아, 좀 제가 그 민물 낚시를 하는데요. 바다 낚시는 처음 해봅니다. 하지만 열심히 해서 마리수를 낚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이러한 대회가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삼 번 방갈로는 굉장히 그 카페 닉네임이 대단하십니다. 빵꾸 아빠. 저는 빵꾸, 빵꾸 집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인 줄 알았습니다, 처음에. 근데 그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시고 동물에 대해서 사랑이 깊습니다. 물론 물고기에게는 굉장히 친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너무 많은 물고기를 잡으셔가지고 어, 오늘 또 많이 잡을 거라 예상은 되는데 어, 저는 오늘은 꽝을 칠 것 같습니다. 빵꾸 아빠.
네, 한 팀으로 지금 수초와 수초사의 이도원 프로님께서 함께하고 계신데요.
어, 사 번 방갈로 굉장한 분이십니다. 선재낚시공원의 스텝의 꽃, 테디 스텝이라고 통합니다. 고봉규 과장이 지금 선수로 출전했는데 어, 옷까지 지금 프로의 낚시복을 입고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 근무복에서 장비빨은 최고입니다. 로드며 낚시복이며 보시면은 정말 찐 프로님이 지금 출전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한번 계속 포인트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결승전에 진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엇보다 이 고봉국 과장님과 한 팀이 됐다고 무척 좋아하셨거든요. <laughs> 네, 포인트에 대한 또 폭넓은 지식이 있기 때문에 오늘 활약 더욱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지금 예선전을 치르고 있는데 고기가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십칠 번에서도 지금 고기를 건져 올리고 있습니다. 포인트가 안 좋은 게 아니고 지금 현재 날씨하고 상관없이 다 프로님들인데 고기를 지금 못 잡고 있어요. 어, 결승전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 반드시 치러야 되는 예선전 반드시 잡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번 방갈로의 분당 가은 고은 아빠. 어, 정말 가은이와 고은이가 지금 방갈로에서 아빠가 우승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꼭 잡아서 결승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도훈 프로님과 함께 지금 한 팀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힘내셔서 좋은 결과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선재 바다낚시 공원에서 또 많은 활동들을 했던 선수들이 함께 하기 때문에 이 힘든 상황들을 잘 이겨내고 좋은 결과를 꼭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끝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대회는 정말 뜻깊은 대회입니다. 한국낚시방송 이십오 주년 기념해서 기부낚시대회인 만큼 여러분들이 뭐 낚고 못 낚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도 자존심은 생길 겁니다. 기부 낚시대회지만.
응원을 해주시는 건지 부담을 <laughs> 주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믿습니다. 예. 우리 또 이도환 프로님, 네, 다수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셨고요. 지금 fstv 한국낚시방송에서 수초와 수초 사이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경남권을 대표해서 또 오늘 좋은 자리 함께 해주셨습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제 민물 프로그램을 주력으로 하시는데 그래도 좋은 기부 행사, 이제 낚시 대회인 만큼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도 약간의 부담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좀 낚아주세요. 우리 프로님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 번 히트입니다.
오, 오 번 히트입니다. 여정훈 프로님, 분당 가은 고은 아빠 히트.
저 말고요.
네, 역시 가족과 함께 했기 때문에 가족들의 응원이 또 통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제가.
네, 어려운 상황에서 좋은 모습 감사합니다. 네, 분당 가은 고은 아빠, 네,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여종원 프로님께서 뜰채질을 해주고 계신데요. 네, 끝까지 올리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야.
네, 감동입니다. 감동. 지금 참돔인가요? 참돔 같은데요.
네, 참돔을 잡았고 드디어 기록을 깼습니다. 삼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저기도 넣으면 되죠?
예.
포즈 한 번만 취해주세요.
예?
포즈 한 번만 취해주세요.
이렇게 크게 보이지? 예.
네, 대회 종료까지 칠 분 남겨두고 지금 대상어종 참돔 낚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낚시대회 참여하셨는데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오늘 엄청 추워서 고기 입질이 안 좋은데, 아, 운 좋게 하나 걸려서 아, 상당히 기분 좋습니다.
네,
조금 이따 결승전 하는데 결승전도 화이팅!
네, 예선전을 종료토록 하겠습니다. 예선전을 종료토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결승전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 자, 이 번 방갈로에는 배사장님과 버킷리스트 최재훈 프로님, 삼 번 방갈로 이성호 프로님과 김영달 조사님, 사 번 방갈로에는 안혁진 프로님과 인천 대대장님, 오 번 방갈로에는 빵꾸아빠 이도현 프로님, 육 번 방갈로에는 유일하게 예선전에서 고기를 잡으신 분당 고은 아빠, 그 다음에 여정훈 프로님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예선전과 마찬가지로 대상 어종은 모든 어종이 되겠고요. 마리수로 네, 순위가 결정이 됩니다. 또 마리수가 같을 경우에는 무게로 또 순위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선 어떠셨습니까?
예선이요? 예선에 고기 안 나와서 가위바위보로 해서 이겨가지고 올라왔습니다.
결승전에는 한 방 보여주셔야죠. 각오 한마디.
아, 꼭 보여줘야죠. 지금 어, 오전에는 좀 일기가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고기들이 회유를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또 고기도 방류하고 있고 날이 오전보다는 좀 좋으니까 아마 고기가 낚일 것으로 예상하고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팀전이잖아요. 팀전 아닙니까?
예.
어떻게 팀 마음에 드십니까?
예.
그, 그, 같이 열심히 해보자고 한마디 해주시면 안 됩니까?
아, 가위바위보로 이기셔서 결승까지 올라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히트. 복층방간에서 히트를 했습니다.
<laughs>
네, 예선전에서 한 번씩 다 해보셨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어렵다는 거는 알고 계시잖아요. 또 이제 방류를 하고 있고 또 현 상황에서 좀 어떻게 예상을 하시나요?
지금 농어까지 같이 방류가 돼가지고 오전하고 또 다른 상황이 나타날 겁니다. 굉장히 활성도가 지금 고기를 푸는데 고기들을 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마리수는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부전승으로 올라오셨는데 결승전 <laughs> 각오 한마디 해주셔야죠.
당연히 부전승에서 올라왔, 부전승 올라왔으니까 우승해야죠. 목표가 우승입니다.
내가 볼 때도 성호가 가능성이 가장 많아.
감사합니다.
그, 각하면 같이 부전승 올라오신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프로님이 우승하실 겁니다.
이게 바다 찌낚시 좀 해보셨습니까?
에, 왕년에는 못 해봤고요. 한, 한 열대 번 나갔습니다. 예. 그래도 뭐 원리는 다 똑같으니까. 예. 제가 원투하는 자신, 자신 있습니다. 예. 저걸 넘길까 하다가 말았습니다.
<laughs> 안프로님, 오전 경기 어떠셨습니까?
네. 오전 경기 스펙타클 했습니다. 뭐 다들 삼 센티미터라고 하시는데 정확하게 사 센티미터짜리 잡았거든요. <laughs>
결승 올라오셨으니까 각오 한마디 해주셔야죠.
아, 뭐 재밌는 경험이네요. 저도 이런 낚시를 처음 해보는데 재밌어요. 재밌고 뭐 순위권이나 뭐 우승을 바라보는 것보다 그냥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하다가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너무 욕, 욕심 없으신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야, 이거까지 꼭 넣으래. 그렇다니까.
어차피 안 걸리잖아요.
너 댓글 네가 쓰니? <laughs> 어? 최근에 심정지로 돌아가시겠어요. <laughs> 근데 나 다이어트 했잖아. 하고 있잖아.
오, 히트!
오싸.
능성어 낚으셨습니다.
지금 능성어는 저희 개체 중에 가장 비싼.
나이스!
아, 히트입니다.
네, 히트입니다, 히트. 네, 대대장님, 인천 대대장 안혁진 프로님 지금 히트입니다, 히트. 오, 네네, 지금 멘트 중입니다. 네, 참돔입니다, 참돔. 네, 지금 다 왔나요? 예, 예. 네네. 쉽지가 않네요.
Nice.
Nice, nice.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고기들도 안 하고 결승전에 나오기
우와. 네. 어.
Nice, nice.
방금 말씀드렸듯이 고기를 강하고 보트가 적기 때문에
아싸! 화이팅! 현재 이 등, 현재 이 등. 아싸! 잘하면 일 등일 수도.
참돔 한 마리를 올렸습니다.
오, 아주 좋아.
네, 빵빵빠님 드디어 드디어 빵에서 잘했습니다. 지금 현재 한 마리씩을 잡고 있는데
나에게도 이런 행운이.
오래 기다리셨어요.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네.
어우, 그래도 한 마리 나와주네.
네.
이야, 이, 이 좋은 분위기에서 이 차가운 바람 속에서도 한 마리 나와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네, 예선전을 함께 치렀던 우리 아선 씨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데요. 한 말씀 좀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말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소녀어부의 한아선 프로입니다.
선수 힘내세요. 고기가 있잖아요. <laughs> 여러분 화이팅! 고기는 있는데 네, 오늘 낯을 가려가지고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와서 그런 것 같아요.
안혁진 프로님 맞습니까?
어, 인천대장님 드디어 두 마리를 올리기 직전입니다. 안혁진 프로님.
네, 부먹지가 먹혔습니다. 예민한 입질을 네, 캐치해서 지금 대상 어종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참돔입니다. 참돔. 네, 사이즈가 좋네요. 네, 이제 담기만 하면 됩니다. 끝까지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전문가답게 네, 이렇게 바다 어종을 대상 어종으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아까의 한 열 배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열, 예, 열 배 정도 되겠네요.
이천 배.
어, 현지 조사님 말씀 들어가지고 조사님 하라는 대로 옆에 바짝 붙여가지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
포즈 한 번만 취해주세요.
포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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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고요함 속에 나도 한 마리.
소감 한마디도 부탁드립니다.
체면 출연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쐐매는 거. 감사합니다.
아, 대발이 안 나와.
네, 경우에는
그래, 요거 큰 걸로. 어, 뭐야?
또요. 아이. 어디 갔어?
아.
에이. 놓쳤어.
지금까지 안혁진
너무 서두르셨어.
과감합니다.
아니죠.
아니, 일단 마리가 중요하죠.
야, 오, 선수다.
됐다! 됐어!
어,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오, 놓치면 안 돼, 놓치면 안 돼. 왔어. 오, 이거 옆에도 왔다. 이야, 지금까지 최대인데.
네, 갈게요.
낙이 좀 하네.
현재 안혁진 프로님과 이도영 프로팀 현재 세 마리 이야, 좋다.
했다 이거. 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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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이. 고기 붙었다. 고기 붙었다.
고기 붙어. 거의 삼 킬로급 이상을 잡으신 것 같아요.
나이스. 이야, 아 이거 시간 좋네. 아 좋네.
이게 무게 많이 나가요.
씨알로는 이쪽이 일 등인 것 같은데?
일 등.
네, 네.
마리수는 같은데 씨알로 일 등.
네. 네.
그건 무조건 따놨어. 이야, 참 멋있네. 씨알 좋네.
오늘 손맛 제대로 보고 가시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민물에서 바다에서도 손맛 제대로 보고 갑니다.
아싸, 아싸, 아싸. 나도 할 말 있다.
네, 빵빵 파티. 네, 이동환 프로와 함께 또 한 마리 히트를 합니다. 끝까지 올리면 네 마리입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가 됩니다.
자, 지금은 마리수 나오니까
파트너가 한몫한다. 지금
자, 저도 갑니다.
오, 히트, 히트, 뒤에 히트.
네, 무엇보다 이 인 일 조이기 때문에 두 분의
그래도 아직 시간 남아서 시간 남아서 마리수만 조금 하면 될 것 같아.
네 마리가 일 등이잖아요.
네.
네, 이것으로 이십오 주년 한국낚시방송 기부 낚시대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종료합니다.
네, 빵꾸아빠 팀과
아,
오늘 대구 못 내려가시십다.
네, 사이즈 줄여요, 빨리.
아니, 우리 저기 참가에 의의를 두신다고 예선전 탈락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원래 일 차 목표가 예선 탈락이었는데 역시 어복도 중요하지만 인복이 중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네 마리, 네 마리.
제 제 없네.
자, 무게.
빵이 틀리네.
이게 여정훈 프로니까. 가, 계속 서 계세요, 서 계세요.
일 점 구구, 이 점 오. 얘가 크네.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이 빵이 좋네.
일 점 오.
어우. 감사합니다.